이번 강의는 심장혈관외과 전담 간호사 황석화 선생님께서 대동맥 수술의 간호 및 관리에 대해 강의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심장혈관외과 전담 간호사 황석화입니다. 어, 입원 중에는 환자복을 입으시면서 운동하시는 모습만 봤는데 이렇게 사복 입고 앉아 계시는 모습을 보니 또 색다르네요. <laughs> 어, 송성훈 교수님과 오수지 선생님께서 이제 대동맥 질환 치료와 입원에서 퇴원까지의 전반적인 과정을 설명해 주셨다면, 저는 이제 간호사 입장에서 대동맥 수술을 하면 어떤 간호와 이제 추후 관리가 필요한지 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수술 결정과 입원은 외래 진료를 통해서 담당 의사 선생님과 수술 상담을 통해서 결정이 됩니다. 어, 수술이 결정이 되면은 코디네이터 선생님과 수술 스케줄과 입원 상담을 하게 되고 입원 날짜를 결정하게 됩니다. 이때 환자분들이 꼭 알려주셔야 될 거는 현재 복용하고 있는 약물입니다. 특히 뭐 아스피린, 뭐 플라빅스, 와파린 같은 항응고제나 항혈소판제를 복용 중일 경우에는 출혈 위험성 때문에 수술 며칠 전 중단이 필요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수술 전 상의가 필요하기 때문에 꼭 알려주셔야 됩니다. 입원 전 건강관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냥 건강하고 안전한 수술을 위해서 몸과 마음을 차분하게 준비하고 오시면 됩니다. 금주 금연 당연히 하셔야겠죠? 어, 컨디션 관리를 위해서 가벼운 운동이나 산책도 권고드리고요. 대동맥 질환 환자분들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혈압 관리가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혈압약을 꾸준히 복용하면서 자가혈압계로 혈압을 측정하시는 게 좋습니다. 한약은 혹시나 간 수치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복용을 중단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 수술 전날입니다. 이거는 오수지 선생님께서 너무 자세하게 설명해 주셔가지고 저는 그냥 추가로 어, 당부드렸으면 하는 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보통 수술 동의서를 받으면서 전날의 수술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기 때문에 수술 전날이랑 당일에는 보호자 상주를 권고드리고요. 수술 일정 및 순서는 전날 최종적으로 확정되고 보통 수술 순서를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첫 번째 수술은 일곱 시 반 정도에 들어가게 됩니다. 수술 예정 시간을 수술 동의서 작성할 때 자세하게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거는 어, 전반적인 수술 과정이어서 수지 선생님께서 자세하게 설명해 주셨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수술 후 중환자실에서는 제 보호자분들도 궁금하실 게 많을 것 같아서 보호자분 입장에서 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호자는 수술 설명을 듣고 난 뒤에 이제 오 층 대동맥혈관 중환자실 대기실 앞에서 대기하시게 되는데 어, 수술이 끝나고 환자분 정리가 끝나면 중환자실 간호사 선생님께서 면회를 안내를 해주실 거예요. 그러면 환자 면회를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진행하게 되고 중환자실 재실 동안 필요한 물품을 구비하도록 하고 귀가 안내 조치를 합니다.
보통 저희 환자분들은 오 층 대동맥혈관 중환자실에서 입실하게 되는데 면회 시간은 열두 시 반에서 사십오 분 정도 되고 중환자실 재실 기간은 어, 환자분마다 다르기 때문에 하루에서 수일 정도 정도 걸릴 수 있습니다. 어, 환자분 상태가 안정화되고 이제 주치 판단하에 환자분이 병실 갈 수 있는 상태가 되면은 오전 회진이 끝난 후에 병실 이동이 결정됩니다. 어, 여기서 제가 당부드리고 싶은 말은 어, 환자분은 두 가지만 해주시면 돼요. 운동하고 밥 잘 먹고. 이 두 개만 해주시면 나머지는 저희가 다 알아서 해드릴 테니까 이 두 개만 꼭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리고 그 운동을 저희가 수술 후 재활 운동이 중요하다고 수지 선생님께서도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저희 재활, 저희 병원 수술 후에 재활 운동을 돕기 위해서 대동맥 질환 환자들만 대상으로 하는 재활 치료실을 육 층 육 호 병동에서 운영하고 있어요. 어, 대동맥 혈관 재활 치료실은 저희 병원이 유일무이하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입원하시게 되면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어, 자세한 사항은 이따 물리치료사 전종민 선생님께서 설명해 주실 테니까 잘 들어주세요. 어, 저희 환자들 같은 경우에는 다른 수술에 비해서 수술 부위가 엄청 커요. 그래가지고 수술 부위 상처 관리도 매우 중요하게 다뤄줘야 되거든요. 자, 첫 번째로 상행 대동맥 및 대동맥부 인조혈관 치환술을 했거나 판막 성형술이나 판막 치환술을 했을 경우에는 사진과 보시는 것과 같이 가슴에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의 상처 부위가 생겨요. 그래서 입원하시는 동안은 <clears throat> 저희 전담 간호사가 이틀에 한 번 소독 시행을 할 거고 어, 흉골이 잘 아물도록 흉부 지지대를 이 개월에서 삼 개월 정도 착용을 권고드립니다. 어, 이때 환자분들이 유념해 주셔야 될 거는 생각하시기에 어, 상처가 어긋난 행동을 하시면 안 된다, 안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 뭐 옆으로 돌아눕지 않고 똑바로 누워서 자야 되고, 양팔을 벌리면 당연히 벌어지겠죠? 벌리시면 안 되고, 어, 몸을 비트는 행동이나 뭐 가슴을 물건, 물건을 뭐 무거운 걸 드는 일이나 지양해 주셔야 되고, 어, 말씀드렸듯이 어, 전신 마취를 했기 때문에 폐합병증, 폐렴이 올 수 있어요. 기침, 심호흡, 객담 배출 잘해주셔야 됩니다. 어, 하행 및 흉복부 대동맥 인조혈관 치환술 같은 경우는 상처가 엄청 크죠. 그래서 등부터 배꼽 아래쪽까지 약간 대각선, 저희는 약간 칼자국이라고 하긴 하거든요. 어, 수술 중에서 제일 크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마찬가지로 저희가 상처 소독 꾸준히 해드릴 거고요. 흉부지지대 착용하셔야 되고, 아까 말씀, 말씀드렸듯이 이제 상처에 어긋나는 행동을 하시면 안 됩니다. 어, 복부 대동맥 인조혈관술 치환술을 하셨을 경우에는 개복술을 하셨기 때문에 상처 부위는 명치부터 배꼽 정도의 상처 부위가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저희가 상처 소독을 할 거고요. 복대를 착용하게 될 겁니다. 어, 이것도 어, 이분 어, 개복술을 하셨기 때문에 당연히 방부가 나올 때까지 금식을 유지하셔야 되고요. 위장관 튜브 삽입하고 계실 거고, 만약에 합병증으로 장폐색이 생기면은 금식 기간이 더 길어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텐트 삽입술을 했을 경우에는 앞전에 수술한 것보다는 상처가 매우 작죠. 그래서 엄청 상처도 손톱만 해요. 그래서 보통 사, 오일 이상이면은 상처 소독 관리는 끝나고, 이때 환자분이 유념해 주셔야 될 거는 만약에 시술 부위 출혈이 있거나 그 시술 부위 쪽으로 덩어리가 만져지자면 혈종이 생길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때는 담당 간호사한테 꼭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사진 보시는 것처럼 환자분들 이제 입원하셔가지고 배액관을 달고 열심히 운동을 하면은 수술 후 검사를 하고 컨디션이 좋아지시면은 퇴원을 하게 됩니다. 어, 입원 중에 의료진에게 알려야 하는 증상이 뭐가 있을까요? 어, 혹시 의식이 처진다던가, 몸, 팔다리가 한쪽 힘이 빠지다던가, 극심한 두통이 있다던가, 어지러움이 있으면 이게 뇌졸중 증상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럴 때는 즉시 담당 간호사 선생님한테 알려주시고요. 그 외에 출혈 증상, 코피가 나거나 가슴이 두근거린다던가, 뭐 수술 부위에 삼출물이 나온다던가, 갑자기 진통제를 맞는데도 너무 참지 못할 정도의 가슴이 아프다던가 등이 아프다던가 배가 아프면은 즉시 담당 간호사나 스테이션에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퇴원을 하게 되고 추후에 상처 관리가 필요하면 저희가 퇴원 전에 퇴원 교육을 해드리는데 어, 소독용품은 가까운 약국이나 인터넷에서 구비할 수 있고요. 지하 일 층 저희 의료기 상사에서도 구매 가능하니까 그쪽에서 구매하셔도 됩니다. 소독 방법은 어, 이와 같은데 당연히 손을 먼저 깨끗이 씻어야겠죠? 그리고 밴드 묻혀져 있는 거 기존 제거하시고 베타딘 소독솜도 사셔가지고 상처 가운데부터 원을 굴리듯이 바깥쪽으로 소독을 해주시고, 베타딘 용이 마를 때 살균작용이 적용하기 때문에 부채질하지 않고 닦지 말고 기다려주세요. 그리고 완전히 말랐으면 새 밴드로 부착해주시면 됩니다. 쉽죠? <laughs> 어, 안 외우셔도 되고 저희가 입원하시면 다시 설명해 드릴 거니까 이렇게 하는 것만 알고 계시면 돼요. 퇴원의 일상생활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당연히 혈압 관리는 하셔야겠죠? 저희가 퇴원약으로 혈압약 당연히 지어드리니까 가정용 혈압계 사셔가지고 혈압은 꾸준히 측정해야 되고요. 체중 관리와 식이 조절 당연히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 해주셔야 되고요. 저희 수술하고 나서의 환자분들의 제일 조심해야 될 것 중 하나 동맥경화예요. 그래서 당뇨랑 콜레스테롤 당연히 관리해 주셔야 되고, 음주랑 금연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laughs> 절대 안 돼요. 어, 담배 끊으셔야 됩니다. 알았죠? <laughs> 어, 마지막으로 환자분들이 퇴원하시면서 조금 많이 질문하시는 거 위주로 제가 갖고 와봤는데요. 어, 외래는 언제 오나요? 아까 수지 선생님 말씀하셨듯이 첫 외래는 보통 이 주 뒤입니다. 그리고 다음 외래부터는 환자분 상태에 따라서 교수님이 결정해 주실 거예요. 샤워는 언제 할 수 있나요? 제일 중요하죠.
실밥을 모두 제거한 다음 날부터 샤워는 가능한데 상처 부위는 계속 봐야 되고 혹시나 상처 부위에서 진물이 나거나 부풀어 오르면 염증 증상일 수 있기 때문에 곧바로 병원을 오셔서 적절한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통목욕은 수술 후 육 개월 이후 권장드리고요. 사우나 대중목욕탕 가고 싶겠지만 혹시나 염증, 그쵸, 감염이 될 수 있죠? 이거는 피해주세요. 수술 후 쉰목소리가 나요. 수술 후 인공호흡기 적용 또는 대동맥구 후두신경이 누르게 되어 쉰목소리가 날 수 있는데 이건 시간이 지나면 회복되긴 해요. 근데 너무 장기간 동안 증상이 있으면은 이비인후과 진료를 권고드립니다. 수술 후 치과 치료 내시경 검사 해도 되나요? 급성기를 지나고 육 개월에서 일 년 뒤부터는 가능합니다. 하지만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 저희는 항응고제랑 항혈소판제를 복용 중이기 때문에 피가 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그래서 담당 의사와 꼭 상의하시기 바랍니다. 엠알아이 찍어도 되나요? 어, 스텐트 삽입술하고 인조혈관 치환술 받은 환자분들은 가능해요. 근데 판막 치환술 수술을 받은 환자분들은 그 판막 종류에 따라 조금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이건 담당 의사 선생님과 상의하시길 바라고, 만약에 심박동기를 사용했을 경우에는 엠알아이 검사하기 전에는 모두를 변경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때는 상담을 받으셔야 합니다. 수술 후 비행기 탈 수 있나요? 타도 됩니다. 여행도 다녀오셔도 됩니다. 언제쯤 통증이 없어지나요? 환자분들마다 다르긴 한데 보통 십 일에서 십사 일이 지나면은 저희한테 통증 많이 줄었다고 호소 말하시고요. 퇴원 후 이 주 뒤에 외래쯤 왔을 때는 거의 경미해진 상태로 내원하실 거예요. 근데 이제 환자분들마다 느끼는 정도가 달라, 달, 달라가지고 이건 제가 언제 괜찮아지는지 정확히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길게는 일 년도 가는 환자분들이 계시긴 하거든요. 예방접종 해도 되나요? 수술 후 감염 증상이 없는 경우는 가능한데 다만 이제 와파린, 뭐 항혈소판제 복용 환자들은 출혈 위험성이 당연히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혹시 모르니까 당 시행 전에 상의하시기 바랍니다. 어, 유익한 내용이 되었길 바라며 이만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네, 강의해 주신 황석화 선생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